제십구 장. 이에 빌라도가 예수를 데려다가 채찍질하더라. 군인들이 가시나무로 관을 엮어 그의 머리에 씌우고 자색 옷을 입히고 앞에 가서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손으로 때리더라. 빌라도가 다시 밖에 나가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을 데리고 너희에게 나오나니 이는 내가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함이로라.
이에 예수께서 가시관을 쓰고 자색 옷을 입고 나오시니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이로다.
대제사장들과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보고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너희가 친히 데려다가 십자가에 못 박으라. 나는 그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노라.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우리에게 법이 있으니 그 법대로 하면 그가 당연히 죽을 것은 그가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함이니이다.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더욱 두려워하여 다시 관정에 들어가서 예수께 말하되
너는 어디로부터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주지 아니하시는지라.
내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를 놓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는 줄 알지 못하느냐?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었으리니 그러므로 나를 네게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다.
이러함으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유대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무릇 자기를 왕이라 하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니이다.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예수를 끌고 나가서 돌을 깐 뜰, 히브리 말로 가바다에 있는 재판석에 앉아 있더라. 이날은 유월절의 준비일이요 때는 제육 시라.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 왕이로다.
그들이 소리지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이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라.
할렐루야. 네, 이른 새벽 우리 주님 전에 오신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고난 당하시는 어, 어떤 가장 아픈 절정의 순간을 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불의한 판결 앞에서 비극적인 순간을 맞이하는 그 장면이죠. 사람들의 조롱과 멸시 그리고 고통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에 나와 있는 그러한 내용일 것입니다. 이 빌라도의 관정 안에서 채찍질과 희롱이 가득했고요. 그리고 밖에서 들려오는 이 군중들의 어, 엄청난 함성, 그 외침이 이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여 죽게 하는 아주 아주 어, 잔인하면서도 어, 너무나도 안타까운 그러한 현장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 고난받는 종의 모습으로 서 계신 이 예수님의 어, 모습을 우리가 바라볼 때 우리는 항상 어, 한 가슴 아픈 우리의 죄를 묵상하게 되고 또한 우리의 무지함을 그리고 우리의 불신앙을 떠올리게 하는 것이죠. 진리보다 이 세상의 권력을 택하는 이 세상의 비참한 민낯을 보게 되면서 우리는 진정한 우리의 왕이 누구인지를 깨닫게 하고 우리가 왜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지를 다시 한번 결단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러한 은혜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이 오늘 내용의 말씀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빌라도는 예수님께서 죄가 없다라는 것을 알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군중들의 분노 때문에 그들의 분노를 가라앉히기 위해서 먼저는 예수님을 데려다가 채찍질합니다. 그때 군인들이 그 채찍질을 하면서 아주 가학적인 그런 고통을 주지요. 또한 가시나무로 관을 엮어 예수님의 머리에 씌우고 또 자색 옷을 입혀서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라고 희롱하고 조롱합니다. 그리고 손바닥으로 때렸다라고 또 성경 기록합니다. 이는 왕에 대한 경배를 흉내낸 잔인한 조롱이었습니다. 이렇게 빌라도는 피투성이가 되어 가시관을 쓰고 자색 옷을 입은 예수님을 다시 한번 군중들 앞에 세웠습니다. 보라, 이 사람이로다 라고 빌라도가 말을 하죠. 여러분, 이 말이 어떻게 들리십니까? 조롱 섞인 모습으로 보이십니까? 아니면 보라, 이 사람이 너희들의 왕인데 이렇게까지 해야 되느냐라는 것으로 들리십니까? 이 어떠한 모습으로 들리든 바로 우리가 보고 싶은 대로 보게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진리의, 진리의 왕이시고 평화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바라보고 있느냐라는 것이죠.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곳에 있는 수많은 군중들은 예수님을 죽여야 하는 대상으로, 예수님은 이 땅의 왕으로 오시면 안 되는 대상으로 바라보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 예수님의 비참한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사실은 빌라도는 어쩌면 이 군중의 동정심을 유발하려 했을지 모릅니다. 이렇게까지 고통을 줬으니 이 정도면 되지 않느냐라는 것이죠. 그러나 이 장면은 인류의 죄를 짊어지신 어린 양의, 어린 양의 희생적인 모습을 어, 예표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당하신 수치가 곧 우리가 받아야 할 형벌이라는 것을 우리가 묵상하고 깨달아야 합니다. 남 보듯 하는 것이 아니라요, 예수님께서 당하신 채찍질과 그 자색옷과 조롱 섞인 가시 면류관이 바로 우리가 받아야 했던 형벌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이 가시관을 쓰신 것은 죄로 인해 저주받은 그 이 땅에 정말로 가시와 같은 모든 것들을 친히 담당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이죠. 주님의 찢긴 살과 조롱당한 그러한 명예를 보면서 우리는 우리의 자존심 하나 상하는 것, 음? 우리의 삶에 어? 그러한 작은 희롱에도 음? 얼마나 많이 어? 분노를 치밀어 오르면서 견뎌내지 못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지만 예수님은 그 고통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감당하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게 합니다. 자, 군중들 속에서 이 대제사장들과 아랫사람들은요, 더욱더 격렬하게 어, 소리칩니다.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종교적인 이유죠. 그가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속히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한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빌라도는 더욱 두려워서, 이 군중들이 더 들고 일어서니까 두려워서 다시 예수님께 출처를 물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침묵하시죠. 빌라도는 자신에게 놓아줄 권한과 또한 십자가에 달려 못 박게 할 권한이 있다라는 것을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었으리니 그러므로 나를 네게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모든 인간의 권세, 누가 예수 그리스도를 죽일 그러한 권한이 있겠습니까? 인간의 권세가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음을 선언하고 있는 것이죠. 빌라도는 어, 사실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애를 썼지만 어, 요한복음 십이 장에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라고 하는 군중들의 그러한 말에 어, 사실은 어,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이 정치적인 선택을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인간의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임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죠. 그 권세는 오직 진리를 위해 우리가 사용되어야 하는 것을 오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빌라도는 양심과 권력 사이에서 갈등하는 인물입니다. 양심이 있죠. 이는 죄가 없는데 어, 이러한 판결을 해야 하느냐. 사실 다른 복음서에는 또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손을 씻으면서 나에게는 아무런 책임이 없으니 너희들이 다 책임을 져라. 여러분, 이 말씀이 바로 우리들에게 하는 아주 아주 치명적인 말씀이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빌라도가 예수를 죽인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죽인 실질적인 대상은 바로 우리들이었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역시 세상에 살아가면서 이, 이 세상의 눈치와 사람의 눈치, 권력의 눈치, 세상의 이치 때문에 많은 눈치를 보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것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저버린다라고 한다면 이 빌라도와 다를 게 무엇이 있겠습니까? 우리는 눈에 보이는 세상의 권력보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주권과 진리를 더욱더 두려워해야 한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주어지는 어떠한 모든 영향력과 권세를 하나님의 영광과 공의를 위해 사용하는 우리 거룩한 우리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마침내 빌라도는 이 예수님을 끌고 나와서 이 박석이라고 하는 재판석에 앉았습니다. 어, 판결을 내리려고 하는 것이죠. 때는 어, 유월절에 준비하는 날이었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면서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보라, 너희의 왕이로다 라고 말하자 그들은 어, 우리에게는 왕이 없다. 어, 그를 십자가에 못 박아라 라고 소리칩니다. 빌라도가 다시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라고 묻자 대제사장들은 충격적인 대답을 하죠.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는 왕이 없나이다 라는 겁니다.
하나님만을 우리가 왕으로 모셔야 할 이러한 종교 지도자들, 대제사장들이 자신들의 증오를 채우고 그들의 권력과 그들의 종교적인 모든 이권을 누리기 위해서 예수님을 끝내 세상의 왕보다 못하는 왕으로 어, 전락시켰다라는 것. 이게 바로 어쩌면 종교의 또 다른 민낯이라는 거예요. 결국 빌라도는 그들의 요구대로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도록 넘겨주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가 진정한 우리의 왕인가를 다시 한번 깊이 묵상을 합니다. 우리가요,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지만 세상을 왕처럼 여기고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세상의 백성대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 십자가로 인해서 예수님께서 대속의 죄를 짊어지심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됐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권세를 우리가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돈이나 명예나 권력 때문에 그것을 가이사로 모시고 세상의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우리에게는 왕이 없다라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참된 백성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오늘 본문의 재판은 겉보기에는 이 세상의 눈으로 봤을 때는 이 예수님이 어쩜 이렇게 처량하게 죽음을 맞이하실까, 이런 생각이 들지 모릅니다. 세상의 눈으로 보면 실패일지 모르지만 영의 눈으로 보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순간이고 우리의 죄를 예수님께서 대신 짊어지고 가시는 가장 뼈아프고 가장 가슴, 가슴 아픈 장면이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스스로 묵상해야 됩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가이사, 이 세상을 왕으로 삼고 있는 것은 아닌지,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삼고 있는 것인지 다시 한번 묵상해 봅니다. 그러한 묵상으로 오늘 살아갈 때 주님만이 나의 왕이시고 이 세상의 어, 그러한 권세로 눈치 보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 안에서 믿음으로 굳세게 백성답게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